안녕하세요. 노년의 품격입니다. 오늘은 시간이 가면 우리가 바라볼 미래에 대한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큰 사랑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시간은 끊임없이 흘러가지만 그 속에서 우리의 결심과 노력은 우리의 미래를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오늘 내리는 작은 선택들이 내일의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매 순간 최선을 다하세요. 미래는 두려움이 아닌 희망으로 가득 채워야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성장을 위한 과정입니다. 변화는 불가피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미래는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라도 멈추지 마세요. 한 걸음 한 걸음이 당신을 목표에 더 가까이 이끌 것입니다. 오늘의 노력은 내일의 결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세요. 미래는 우리가 상상하고 꿈꾸는 것보다 더 많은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믿고 나아가세요. 인내와 열정이 합쳐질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힘을 배양하세요. 우리의 미래는 타인의 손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결정하고 행동하세요. 이 순간을 살아간다면 당신의 미래는 어느새 더 밝고 빛나는 길로 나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미래는 우리가 오늘 어떤 씨앗을 뿌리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끝없는 가능성의 땅에 우리의 꿈을 심으세요. 우리가 마주하는 도전들은 우리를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어려움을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 매일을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이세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이어나가세요. 지혜와 용기는 우리의 지침이 되어줄 것입니다. 두려움 없이 앞을 향해 나아가세요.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면 어떠한 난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공동의 미래를 위해 협력하세요. 우리의 인생은 하나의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과정도 소중히 여기세요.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명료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당신의 의지가 당신의 길을 밝힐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희망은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미래는 우리가 오늘 어떤 씨앗을 뿌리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끝없는 가능성의 땅에 우리의 꿈을 심으세요. 우리가 마주하는 도전들은 우리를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어려움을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
이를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이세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이어나가세요. 지혜와 용기는 우리의 지침이 되어줄 것입니다. 두려움 없이 앞을 향해 나아가세요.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면 어떠한 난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공동의 미래를 위해 협력하세요. 우리의 인생은 하나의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과정도 소중히 여기세요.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명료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당신의 의지가 당신의 길을 밝힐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희망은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마세요. 삶은 순간의 연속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내일을 향한 중요한 걸음을 내딛고 있음을 잊지 마세요. 마음속 깊이 품은 열정과 목표가 당신을 결국 더욱 빛나는 미래로 이끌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쌓여 결국 여러분의 인생을 만들어갑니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세요. 끝없는 가능성의 문은 준비된 마음에게만 열립니다. 항상 준비된 자세로 삶을 대하세요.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 그 자체입니다. 현재의 순간을 놓치지 말고 즐겨보세요. 확신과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하나씩 이루어 나가길 바랍니다. 시간은 우리를 시험하지만 동시에 기회를 제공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긍정의 힘을 믿으세요. 함께라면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서로를 돕고 격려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당신의 여정에 격려와 사랑을 보내며 밝은 미래를 위한 당신의 모든 노력에 응원을 보탭니다. 미래는 우리가 오늘 어떤 씨앗을 뿌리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끝없는 가능성의 땅에 우리의 꿈을 심으세요. 우리가 마주하는 도전들은 우리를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어려움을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 이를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이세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이어나가세요. 지혜와 용기는 우리의 지침이 되어줄 것입니다. 두려움 없이 앞을 향해 나아가세요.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면 어떠한 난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공동의 미래를 위해 협력하세요. 우리의 인생은 하나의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과정도 소중히 여기세요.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명료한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당신의 의지가 당신의 길을 밝힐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희망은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마세요. 이상 노년의 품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